I need an airbag. 다가오는 거대한 슬픔에 부딪히기 전에. No. 음, 음.
아,
아, 얼굴 찍히면 안 돼요.
야, 이거 빼.
다른 거예요?
아빠도 있어. 어, 아빠 또.
예전에 이렇게 벽화를 그리기 전에는 저희 동네가 너무 우중충하고 지저분했었는데 벽화를 그림으로써 너무 화사하고 아, 참 좋습니다.
네, 먼저 음, 벽화를 하면서 어, 저희가 주민들하고 일단 소통을 많이 하게 돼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아직 뭐 벽화가 끝나진 않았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그리고 또 주민분들이 또 많이 도움을 주시니까 더 많이 저희도 편하게 일을 할 수 있고 뭐 작업이나 뭐 이런 게 엄청 원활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었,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내가 눈이 어두워서 잘 마음이 흔들리고 어지러운데 이 그린 거를 보면은요, 내가 확 새 세상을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너무 너무 좋아.
어, 처음 하는 거라 너무 신기했고요. 재밌었어요. 힘든 것도 있었고, 와, 어떻게 하나 이게 너무 대단하게 느꼈어요. 아름다운 거리 만들기 화이팅!
아름다운 거리 만들기 파이팅! 파이팅!
아름다운 거리 만들기 화이팅!
삼성 디스플레이가 너무 고맙습니다.
아름다운 거리 만들기 화이팅!
삼성 디스플레이 사장님과 임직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름다운 거리를 위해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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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동네를 소개합니다. 이리 따라와.